헛순이를 보고 들어오는 사람들. 입구 부근에 진짜같이 옷 입혀놓은 마네킹을 <laughs> 세워놓음. 지나가는 남자들 눈으로 스캔 조지다 은근슬쩍 번따하러 들어옴. 아, 마네킹이었네. 근데 주문도 안하고 그냥 나가자니 나는 마네킹을 보고 주지를 세운 입니다를 도, 동네방네 광고하는 것 같음. 결국 진짜 배고파서 들어온 척 얌전히 라멘 주문해서 먹고 감. <laughs> 저거 남자일걸? 남자조차 아니야. 애초에 생명체도 아니야. 나는 마네킹을 보고 주지를 세우고 들어온 등신입니다. 어떤 의미로 경외심이 드는 <laughs> 그곳에 구멍이 있기에. 어우 미친. 씹덕고로시 지대로 하는 콜라보. 뭐 이런 콜라보는 자주 하잖아요. 프랭크버거 스페셜 매장 지점에서 춤추면서 주문하면 클리어 카드 증... 그걸 주문하는 지옥을 넘어서서 춤을 춰야 돼요? 그러니까 프리프리 빠라빠라 뚜뚜루뚜 뽕뽕뽕 원신 너와 함께 신나게 댄스를 조지러 왔어요 세트 주세요. 이봐 그 씹덕 하나 내줘. 그 지옥 플러스 이젠 춤도 춰야 돼요. 참고로 저기 버니스 댄스란 뭔진 모르겠지만 여기 아래에서 졸라 그 현실에서 튀어나오면은 대부분의 인간들이 춰선 안 되는 댄스가 보이는데요. 그니까 이 말이잖아. 프랭크버거를 주문하려면은 딱 도착해. 저기요, 프랭크버거 원신 콜라보 세트 하나 주세요. 프랭크버거 주세요. 이지랄 해야 되는 거야. 젠존제야. 솔직히 알아요. 그냥 님들 긁으려고 한 거예요. 알아. <laughs> 형은 역시 리액션이 좋아. 알아, 알아. 어느 미군에게 온 특별한 의뢰. 출동 요청을 받았다. 지역 주민의 밭에서 지뢰가 발견되었다고 한다. 열여섯 시간을 달려 목적지에 도착. 주민이 자기 집안에 우리를 안내했다. 천 위에 놓인 도자기를 향해 손짓하면서 통역병에게 뭐라고 했다. 통역병은 주민의 말이 앞뒤가 안 맞는다며 다시 대화를 나눴다. 지뢰는 알고 보니 우리를 불러내기 위한 구라였고 우리는 진짜 해결해야 할 일과 마주쳤다. 주민의 죽은 아버지의 영혼이 집 주변을 배회하고 있으며 집과 땅에 저주를 내리고 있다는 것이다. <laughs> 트럭으로 돌아가 회의했다. 상황이 좀 못하긴 하지만 이렇게 된 이상 도우기로 결정. 주민에게 우리에게 어떻게 도와드리면 좋을지 질문했다. 주민은 잘은 모르겠지만 우리에게 초자연적 현상을 다룰 장비가 있다고 여겼다. 주민들이 브이에이치에스를 쓸 때 우리는 아이팟을 쓰는 상황이었으니. 주민에게서 아버지의 뼈가루를 어찌 처리해줬으면 좋겠냐고 물었다. 집에서 내보내주세요. 만약 지금 자리를 뜬다면 따뜻한 식사를 할 수 있을 텐데. 뼈가루가 든 도자기를 빈 공터로 가져간 후 구천을 떠도는 영혼을 씨포 사십 파운드를 붙인 뒤 비가역적 상태로 만들어. 벙.
<laughs> 주민에게 마운틴듀와 할랄 방식으로 만든 육포, 형광봉, 그리고 자그마한 크기의 미국과 아프간 양국 국기핀을 선물했다. 자정 식사를 위해 막사로 돌아갔다. <laughs> 이리하여 나는 고스트버스터즈가 됐다. 얍. 청하건대 강한 화력으로 이를 물리치소서. 역시 우리 선조님들은 옳았어. 저주받은 비디오 보는 만화. 에, これ何?すごくおいしい. 어? 자, 이제 누가 귀신이지? 발전된 과학은 마법과도 다름없다. Nice magic, nerd. Now check this shit out. <laughs> 그건 맞아요. 어. 과학 발전이 안 된 곳에 이거 가져가면은 어 불을 뿜는 마법 지팡이라고 생각하겠지. 나의 분당 천이백 발 아바다 케다브라를 맛봐라. 저걸 봐! 상급 마법인 십이 게이지 슬러그샷이야. 그 정도면 상급 마법 맞죠? 어. K 사이버 펑크 디지털 쓰리디 에이치티 강타 입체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진짜 이랬습니다. 평화의 시대. 진짜 세기 말. 어 이제 이십 세기에서 이십일 세기로 넘어갈 때 실제로 이랬어요. 빵을 가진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 이십일 세기 빵, 핑클빵 탄생. 받고 받고 거짓은 다 받고. 애니콜은 이십사 시간 나를 흥분시킨다. 엠피쓰리가 애니콜로 들어왔다. 애니콜 엠피쓰리. 너와 나 듀엣으로 통한다. 원샷 공일팔 행운 폭풍 대축제. 여러분 이때 스타크래프트 초창기였거든요. 그래서 프로게이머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근데 선수 소개할 때 보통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아야 되잖아. 근데 그게 기술이 안 돼가지고 그냥 카메라 앞에서 직접 저렇게 돌았습니다. 어, 직접 저렇게 돌아서 소개한 거예요. <laughs> 나, 나 이 노래방 이제 이 세상에 사라지기 전에 한번 가봤어요. 진짜 어릴 때인데 광장 문 앞에 보면은 요런 식으로 겁나 크게 있는데 여기 에일리언이 박혀있어. 겁나 크게 무섭게. 그래서 저기는 뭐 하는 곳일까 하면서 무서웠단 말이야. 근데 왜 들어간 건지 모르겠어요. 누구 찾으러 갔나? 잘 기억이 안 나. 어쨌든 기억은 안 나는데 여기 안에 들어가 봤는데 뭐 하는 곳인지 몰라. 그냥 엄청 무서워서 어 여긴 뭐 하는 곳이야 하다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중에 세월이 지나고 지나서 알았죠. 이곳은 노래방이었어요. 야, 이 세상 뭐뭐가 아니다. 그거 어딨지? 아, 이 세상 커피가 아니다. 아, 커피 광고였구나. 아, 이 세상 커피가 아니다. <laughs> 사라진 눈썹 멍든 거 아님 누구신지. 아, 레쓰비였니? 내가 늘 먹는 레쓰비 광고였어요. Oh my god. 이번에도 출시되는 수상한 포켓몬 피규어. 여러분, 이제는 숨길 의도조차 느껴지지 않아요. 그냥 대놓고 아, 난 이 포켓몬이 존나 꼴려. 아, 음, 예. <laughs> 그냥 의도를 하나도 안 숨기네요. 예전에 조금 숨기려는 의도가 일 퍼센트, 마지막 양심으로 일 퍼센트는 남아있었거든. 야, 잠깐만. 야, 이게 꼬리가 아니라 이게 다리.
아니, 나는 이게 다리고 이게 다리고 그냥 꼬리를 이렇게 들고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다리고 다. 오! 여자가 우울할 때 vs 남자가 우울할 때. 나 요즘 너무 우울한 것 같아. 유유. 웅웅 같이 여행 가서 힐링하자. 남자들의 우울. 나 요즘 너무 우울한 것 같아. 유유. 나약한 새끼 징징대지 마라. 헛소리가 우울하다고 하면 징징대지 마라고 하는 게 정답입니다. 하지만 헛소리로 우울하다고 하면 달래줄 겁니다. 와, 진짜 이 엿 같은 게 진짜라서 개화난다. 졸라 헛소리만 가져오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나대나대 해주는 거 개 같음. 왜 버튜버 시장이 레드오션인지 바로 알 것 같음. 이상하게 그 이런 맛으로 살면은 세상 살맛 난 것 같기도, 밖에 나갔는데 다 내 편 들어주고 <laughs> 어? 다 존나 잘해주고 막 뭐 이야기할 때도 막 돈도 존나 주고. 미피를 인증한 만화가들. 간단하군. 엄지손가락 힘이 존나 센가봐요. 개머리판은 왜 달려있을까? 야, 이거 왠지 알라의 요술봉 쏘는 것 같지 않냐? <laughs> 바주카포. 이 X는 대체. 어, 근데 이거는 설정 덕지덕지 붙이면 가능해요. 원래 항상 저런 식으로 총을 쐈는데 눈을 다친 지 얼마 안 돼서 버릇처럼 저렇게 한 거지. 어. 파일럿은 무기를 다루는 것에 서투를 것이라 생각했나? 안타깝게 됐군. <laughs> 이 친구 너무 안타까운 친구예요. 보통 입대해서 처음으로 사격을 하는 자라면 스물 발 중 한 발이라도 과녁에 스치면 양호한 편이다. 어느 나라임? 휴. 저건 위험해. 저건 미국 경찰의 폭도 진압용 최루가스 grenade. 모두 눈을 감고 숨을. <laughs> 이마 눈에 코 달렸나요? 모르겠다. 어, 코는 휴지로 막았나봐. 헛사장 공익이라 공익이라도 다 그거 하긴 했어요. 근데 내가 기관지가 안 좋단 말이야. 천식, 옛날에 천식이 알아가지고 기관지가 안 좋아서 기관지 안 좋은 쪽은 이제 방독면 쓰고 그냥 한번 지나가기만 하면 된대. 그 가스실이 있잖아요. 보통은 안에 들어가. 그리고 마스크 벗어. 그래가지고 뭐 온갖 거 다 한 다음에 나와서 이제 물로 그 얼굴 이렇게 씻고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알려줘. 근데 이제 그 기관지 같은 거 안 좋거나 천식 앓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어깨에 손을 얹으래. 앞에 있는 사람 어깨에 손을 얹어서 그냥 한번 지나갔다 나오면 된대요. 그래서 어 뭐 쉽네 하면서 가는데 들어갔는데 내 뒤에 있는 미친놈이 어어어 이지랄하면서 내 방독면을 진짜 온 힘을 다해서 다 제거해가지고 뽁 하면서 벗겨버린 거야. <clears throat> 당황해가지고 사람 당황하면 <clears throat> 주, 바로 주하 임마. 한국인은 못하는 손 모양. 저런. 음, 아쉬운걸. 아, 한국인만 아니었어도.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면 그냥 좋아한다고 말해야 한다. 말합니다. 말해요. 우리들이 아닐 뿐이에요. 뭔 소리야. <laughs> <laughs>
웨이터 락스온. 야, 그냥 그거 가져와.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면 그냥 좋아한다고 말해야 해. 맞아. 남자가 힌트를 알아듣길 기대하지 말고 자기가 먼저 고백해야 해. 나 너 좋아해. 뭐야, 왜 그래? 제정신이야? 사기인가? 몰고 나는 거야? 장난치는 거지? 꿈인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해. <laughs> 자, 한잔해. 띵. 서울의 행성 충돌! 시민들의 반응!
서울 한복판에 행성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곳은 아비규환입니다. 시민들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오빠는 지금 행성 떨어진 게 중요해. 나랑 한 약속에 늦는 게 말이 되냐고. 생각이라는 걸 좀 해.
아, 이거 코인 완전 풀매수 타이밍이거든요. 아, 개떡삼각인데 와이파이가 끊겨서 미치겠어요. 기자님 핫스팟 돼요?
아, 근데 이럴 때일수록 엠비티아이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F랑 T가 화합하면
야, 진짜 개꿈 꿀 때 이런 패턴이야. 근데 내가 인터뷰했던 사람 됐다가 인터뷰하는 사람 됐다가.
효율적으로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을까요? 화장실이 다 부서져서 사람들이 아무 데서나 볼일을 보더라고요. 그래도 괜찮아요. 바지에 싸는 것보단 낫잖아요.
야, 졸라 그냥 개꿈 꾸는 거 같다 진짜.
<laughs> 지금 여기 조명 좀 좋은데. 오, 나 지금 겁나 예쁘게 나와. 여러분, 행성 떨어진 기념으로 풍선 천 개만 부탁해.
지금 오덱 파시는 거예요?
<laughs> 멍청하게 코인할 생각하지 말고 돈은 이렇게 버는 거요.
뭐야 이거.
멍청하게 코인할 생각하지 말고 돈.
<laughs> 진짜 꿈이다. 리얼 개꿈, 리얼 개꿈. 오뎅 소환하는 거 봐.
이럴 때일수록 명상해야.
<laughs> 음메 가시나 저통 보소. 왜 소 주제에 눈매가 졸라 아이라인이 존나 예쁜 거임? <laughs> 왜 소 주제에 아이라인이 저땅으로 이쁘게 찍힌 거임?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눈매가 존나 매력적이에요. 눈빛 보소. 도도한 눈빛을 하고서 젖 까놓고 있으니 개꼴리네. 토네이도가 주유소를 지나가면 생기는 일. 야, 이래서 그 뭐야 바람 마법 쓰는 사람 옆에 불 마법 써가지고 인챈트 해주면은 졸라 세지는 이유가 이거구나. 서른 살로 늙는 대신에 사십일억을 받습니다. 야, 당장 줘! 야, 당장 당장 내 사십일억 내놔라. 바로 하겠다. 어서. 이렇게 못 받은 돈이 몇 조인지 아냐? 당장 사십일억을 내놔라.